안녕하세요. 맛집도 찾아다니고 눈썹도 맛있게 만드는 오예 원장이에요. 오예TV, 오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눈 떠보시겠어요? 네. 이쪽은 그래도 카바치기가 나쁘지가 않은데 저쪽 튀어나온 모양 이렇게 카바치면 될 것 같아요. 딱 맥시멈으로. 카바 되겠다. 최대한 기존 그림 카바치는 거를 좀 집중해 볼게요.
네.
네. 원래 디자인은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 그 기존 그림 다 그림 속으로 집어 넣어버리려고요. 보기 싫어서. 조금 튀어나오는 건 어쩔 수 없기도 하겠는데. 그래서 카바치고 싶어요. 최대한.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여기 추미근 올라간 자리를 아까 이렇게 있던 흉터 있잖아요. 그 그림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 조금 미세하게 튀어나오는 거는 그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걸 너무 크게 쳐놨어. 이렇게 해서 해도 이렇게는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이는데 신경이 계속 쓰이네. 이거 하나 있는 게. 다시 정면에서 한번 쳐보시겠어요? 두께가 지금 여기 더 두껍거든요. 조절을 해가지고 얘를 덮고 싶은 욕구가 너무 세.
얘는 뼈가 있고 눈 떠보시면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근육 때문에 주름이 여기만 있잖아.
음,
이 눈썹, 이 형태가 이렇게 올라가는 눈썹 근육이 있으셔서 얘는 또 보조개 들어갔다 싹 나오고 얘는 기존 그림을 감추자니 <laughs> 이게 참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도 약간 날렵했으면 좋겠다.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맞죠? 좀 아쉽다. 또 보시겠어요? <clears throat> 한번 보시겠어요? 이거 근육 올라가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손 치더라도. 응. 또 얘를 또 끌어올려 놓자니 너무 클 것 같고요, 눈썹이.
두께가.
네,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저한테 맞추자. 끝까지만 해서 맞추면 그나마 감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그것 때문에.
눈 안 뜨고 디자인했나 봐. 눈 뜨고 디자인했으면 이렇게 찍어놓지 않았을 거예요. 좀 아쉽기는 해. 뭐 맨날 말하면서. <laughs>
아, 진짜. 와, 나 찍는 줄 몰랐어.
괜찮아요. 진선이가 편집할 게 많아질 뿐. 아, 웃겨.
음,
다 제 수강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잘하셨네.
네, 왜냐면 제가 가르쳐서 마음이 편하고 맞으면 같이 일하는 거예요.
편하지도. 그럼 그게 사람을 사야 돼요. 그래야 돈이 되기도 하고 인생이 즐겁기도 하고.
우리 같이 일하는 거 되게 재밌지 않냐, 진선아?
응, 너무 재밌지.
하루 종일 웃을 일이 좀 많아.
어, 진짜 웃을 빵빵 터지고.
손님들 때문에도 너무 재밌고
저희끼리 속눈썹 붙여줄 때는 웃느라고 눈물이 마를 수가 없어.
어, 진짜요? 또 원장님이 유쾌하셔.
어, 맞아요.
아까 우리 권사님이 이제 얘기하면서 이분은 되게 또 유쾌하잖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또 장사도 잘 될 거야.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이제 손님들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은 진짜 대화가 너무 다양하잖아요.
그치.
재밌는 손님들도 많아요. 웃긴 손님들.
재밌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 손님들 중에 진짜 진짜 개성 있고 재밌는 분들 있어요.
유쾌하신 분들 있어요.
야동 언니도 있어요. <laughs> 그 언니 오면 여기 있는 손님들 다 쓰러져요.
아니 근데 제
이 결 작업은 스크래치 상처가 있는 작업이에요.
예, 그런 거죠.
걔는 상처를 내는 작업인데 얘 같은 경우는 상처를 내는 방식이 아닌
어.
두드리는 방식이라서 이제 탈각률이 이제 굉장히 적고요.
음,
있거나 아니면 없거나 살짝 있거나 아예 없을 수도.
아예 없구나.
예. 그러니까 유지력 면에서도 좋고.
근데 그러면서 입혀져요, 그게?
네. 근데 만약 느낌 없죠? 아프지도 않고. 소리는 큰데.
나 이거 하고 나면 아파가지고 <laughs> 막 노래가지고.
그죠? 아니, 하고 나서는 당연히 느낌 있을 수 있죠. 할 때 말이에요. 하고 나서는, 왜냐면 하고 나서는 아무래도 피부를 건드려 놨으니까 느낌은 있죠. 할 때는 근데.
음,
어차피 수지콤보도 거의 안 아프셨었잖아요.
네.
얘는 더 안 아픈 것 같아요.
음,
저도 하면서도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니까요.
그쵸. 항상 변화하시니까.
예, 뭔가 좋은 게 있으면 꼭 가서 들어보고 몇백만 원이 들어도 배우고 와요.
대단하시네. 그래요.
내 것을 그렇게 하고 나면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해놓고 나면 제 기술의 발전은 이루 말할 수 없거든요.
다르죠. 그러니까 이거에 플러스 알파가 본인이 갖고 있는 게 있는데 더해지고 더해지니까 자꾸 내공이 쌓이시는 거지.
그럼요. 그럼, 저는, 맞아요. 맞아요. 다 내 거잖아요. 기술이란 건 배우면 다 내 거잖아요. 소화시켜버리면.
제가 이런 걸 좋아했는데 우리 엄마가 못하게 했었어요.
아,
난 그게 지금도 엄마 하늘나라 가셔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어, 어, 어,
저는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음.
미용도 못하게 아무것도 못하게 했어요.
너무 부자셔서 그랬을 거예요.
안 부자예요. 근데도 엄마가 싫었던 거예요. 그 시대에. 이걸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속으로.
한 번 더 예쁘게 해야지.
와, 이쁘다.
이제. 아직 이제 시작.
시작인데도
시작이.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아, 근데 진짜 일산에서 대림동 갔다 대림동에서 또,
늘상 일이라서요. 저는 그런 건 두렵지가 않아요.
아, 대단하신 것 같아, 근데.
그런 건 문제가 안 돼요.
그러면 일산에서 대림동까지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1시간 40분, 45분.
그럼 대림동에서 여기까지는요?
그래 또 오고 하면 1시간 반. 1시간 반 더.
3시간을 넘게 오신 거네요? 또 가실 때 또 그렇게 가셔야 되잖아.
그렇게 가야죠. 오늘 하루 다 오고 가면 이제
대박이다.
제가 차를 무서워해요.
아, 어.
아주 자가 운전이 안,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출장이라도 가드리고 싶다.
아니 그러니까 여러 모여가지고 내가 맨날 해서 우리 한번 <laughs> 출장 근데 원체 바빠지셔서 안 된다고 내가 말씀드렸지.
너무 힘들게 오시니까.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여기 손님들도 다 못 잡는데, 예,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럼요. 저는 바쁘신 줄 알고 있어요.
제가 명당 한 100만 원씩 받으면
그래, 그래, 맞아요.
아, 웃겨라.
그만큼 퀄리티가 있으신데. 감히 그런 얘기는 이제 안 해요. 많이 바빠지셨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아, <laughs> 예, 예전보다도.
처음에 만났을 때하고 상황이 많이 달라지시니까.
예. 저 이제 19년째예요.
어우, 대단하신 분이야.
19년째예요, 19년.
역사네, 역사.
역사를 찍고 있어요.
반영구의 역사.
아, 근데 저보다 더 오래되신 분들도 많죠. 근데 제가 이 길을 판 게 진짜, 네.
잘하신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업그레이드 할 거 없나 찾아다니는 내 자신에게 감사해요.
그럼요. 변화를 싫어하거든, 우리는.
이거는 변화라기보다는 기술업이니까.
어디 있고, 그냥.
솔직히 시간도 내야 되고, 그만큼 돈도, 예, 저기 하고 하니까.
그럼요. 네.
어, 어.
속눈썹?
이거 지워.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눈썹 붙여달라.
여기 지금 동영상 찍으셔, 유튜버.
<laughs>
어.
전에 파마하고 가셨잖아.
네?
펌, 속눈썹 펌.
했었죠. 그때 왔을 때 같이 눈썹하고 펌하고.
예. 우리 선생님도 펌 기가 막히게 잘해요.
음.
내가 스승이란 말은 한 번만 더 자랑할게요. <laughs> 아, 웃겨.
<laughs>
연장도 19년 됐고, 연장한 지도.
음,
연장하고 다 같이 저는 시작을 했으니까요.
대단하시다.
연장 재밌어요.
나는 우리 시온이를 난 이걸 가르치고 싶어.
지금도.
내가 못한 거.
꿈. 근데 자식의 꿈은 따로 있고요. 다들 각자 해나가는 게 다 따로 있더라고요.
맞아. 근데 아까 우리 여기 선생님도 얘기하셨지만, 나 이게 나이가 들고 할 수 있는 걸 찾아야지.
응,
맞아요.
맞아.
정말 성은 이제 쉬니까 좀 알바를 알아보려고 해도 원장님, 야, 나이에 제한돼요.
서빙밖에 없어. 진짜 너무 짜증나. 너무 짜증나.
화가 나요.
어,
이제
맞아요.
어.
그게 화가 나 죽겠는 거야.
난 젊고 예뻐 죽겠는데.
어.
아, 그잖아요.
뭐 열받는 거야. 그래서 이게 뭐지 도대체?
어, 야,
이게 속상하더라고.
아.
내가 얘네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저런 애를 받아?
그렇지. 그렇지.
왜 이 사람들 이런 마인드로 사람을 구하지? 막 내가.
그렇지. 말도 안 되는 거야.
근데요, 거의 대다수가 그래요.
어.
그래서 저는 두드려라 그래요. 그래서 헤어 쪽 하는 언니들도 다 40이 넘으면 안 받거든요.
음.
디자이너를 안 받아줘요. 그래서 제가 언니는 액면가로 보면 30대니까 그냥 얼굴로 들이밀어 가. 저 몇
아,
음, 음.
살로 보이세요? 하고서 이력서를 내밀으라고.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해서 취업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전화도 안 되고요. 제가 그렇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이렇게 전화로 해야 되잖아요.
음.
몇 살이세요? 그러면 50 몇인데요.
그것부터 묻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아, 죄송해요. 아니, 나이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세요?
음,
내가 이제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번에 사실 면접을 두 군데를 봤어요.
음,
다 봤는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오라고 하더라고.
음. 사진 보내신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래서 목소리를 처음에는 듣고 한번 와보실래요?
<laughs> 응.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목소리가 이제 제가 나이는 먹지 않았으니까
어, 목소리도 이뻐서.
응, 응.
갔는데 채용이 됐어요.
어, 너무 이쁜 거지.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토요일 주일을 쉬어야 되는데 이게 주 5일이라고 갔더니 토요일, 일요일 껴서 주 5일인 거야.
응. 아, 어. 아,
헐, 그걸 하나 또 깨달았지.
아이고.
그 두 군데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아, 이것도 주일날 이렇게 써있지
어머, 어머.
그렇게는, 어.
않고서는 다 기술이 짱이구나.
저 기술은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예. 저 아마 손 떨 때까지는 할 것 같은데요.
하셔야죠. 그래서 건강하셔야 돼요.
예, 맞아요.
네.
저는 이거를 안 하려면 로또나 되면 모를까요.
다 뭐, 그렇지. 열심히 살아야 돼요, 우리는.
예.
그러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고 하나님은 그 성실함에 대해서도
재밌어요. 그리고 눈썹 하는 게.
음,
믿거나 믿지 않거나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더라고요.
음,
음.
성실하잖아요.
음,
그거에 대가는 후하게 치러주시더라고요.
음, 어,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음.
열심히 사시니까.
원장님 굶는 거 싫어가지고 손님들이 먹을 거 항상 원장님 굶지 말고 일하세요.
<laughs>
이러면서
어,
하도 굶으니까.
어, 건강하셔야 돼요. 이러고.
뭐 하다 보면은 놓쳐요.
이거는 더 그렇겠다.
예. 오늘도 점심시간에, 그러니까 예약 자리가 없으니까 오늘 꼭 하시려는 분이 계셔서 단골이에요.
음, 음. 점심시간 빼고 해도,
그래서 그냥 점심시간을 그 손님한테 주고 났더니
아, 그래서 하셨구나.
음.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랬더니 어제도 못
어제도 못 먹었는데 오늘도 못 먹었네.
단백질 있잖아요.
먹었어요.
쉐이크 있지만, 음,
전 그런 거 싫어해요. 밥 좋아해요. 언니 밥.
그렇구나. 나는 그런 게 좋아.
아마 좀 이따 뭐 하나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
짬나면. 오잉? 대박.
월남쌈 해 먹을래.
음,
대단해. 그 밥이 같이 먹을, 아, 라이스 페이퍼니까?
언니, 어, 그치.
와, 엄청 맛있겠다. 그 술안주 아니니?
엄청 맛있어 보여.
아, 웃겨.
다이어트 음식이지. 술.
집들이 음식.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월남쌈 뭐랑 마셔야 돼?
너무 이쁘다.
월남쌈?
응.
대박이다.
뭐 와인에도 잘 어울리고.
어, 그래요?
뭐, 그럼 술에도 그냥 써먹여 먹어도 되고,
월남쌈이 와인이에요?
원장님, 이 정도면은 나도 오늘 하고 가도 되겠네.
소주에 먹어도 되고.
시간이 안 돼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게, 시간, 예, 다음 손님이 3시 반이라서 안 되겠어요.
네.
3시 반이면 4시에 들어가잖아.
내일 나는 또 혹시 그때 흐물흐물, 저 뭐야, 벗겨져 버리면 골치 아파서.
핸드폰으로 시간 없.
근데 주일날도
아, 이거는 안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탈각이 없어서 괜찮아요.
왜냐면 워낙 멀리 오셔서 내가 지금 다음 손님 3시
2시 58분이야. 그럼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
반이거든요? 아니야, 다음에 오셔서 해요.
그래요. 너무 복잡한데.
아니야, 아니야. 나도 힘들어.
맞아.
나 아침부터 지금 쉬지 않고 하고 있단 말이야.
막 채찍질하고 <laughs> 더 열심히 하라고.
나 월남쌈 있다며. <laughs> 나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음.
월남쌈 얘기해서 벌써 배가 꼬른다는 분을.
아니, 아니. 그냥 저도 그냥 여유 있게 하는 게 이쁘게 나오지.
응. 그래, 맞아요. 다음 달에 여유 있게 오세요.
그러네요.
같이 오시면서 또 얼굴 또 보면 되죠, 뭐.
그치.
저야 감사하죠. 얼굴 이렇게 보면.
이분은 그날 라인까지 해요. <laughs> 그때는 권사님 라인 해. 이거 다시 해도 좋게 되겠어.
라인 지금 마취 안 하고 지금.
응. 아파요. 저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왜요? 아, 이거 안 아파요.
진짜요?
기계 안 아파요. 이게 왜 안 아프냐면요.
라인도 안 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드리는 방식이라서 안 아파요.
띵띵, 그 다음날 안 아파요?
대박이에요. 살짝 뭐 불 수도 있고 안 불 수도 있는데 안 아파요. 대박이에요. 이거 안, 눈썹도 거의 안 아프죠?
진짜요?
아이라인 더 안 아파요.
저는요, 처음에 하고 몇 년 전에 한 4, 5년 됐나?
대박이에요.
그때 처음에 코로나 전에 했으니까. 음.
저 그래서 이거 기계 이제 판매 시작해요.
이 기계도요?
네, 제가
아이고야, 대단하시다.
이게 너무 좋아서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죠.
음,
제가 이 기계를 좀 팔고 싶다.
잘하셨네. 어차피 수강생이 있으시니까.
예, 저희 수강생들한테도 이 기계를 추천해주고 싶어서 다른 기존 기계들 저렴하고 좋은 것들 많죠.
음,
다 좋아요.
음.
근데 아프지 않고 이 기계 하나로 SMP 두피 문신까지 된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오,
대신에 니들은 바꿔야 돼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그래서, 예, 색,
그렇죠. 전에는 기계 다 따로따로 샀어야 되는데 수강생
다행이다.
네,
그 하나만, 그것만 바꿔도 되니까.
입장에서도 부담이 훨씬 줄고.
네. 어차피 기계 그리고 원래 하나만 있었어도 안 되고 보조 머신으로 또 얘는 또 두 개가 듀얼이에요. 하나는 뚱땡이 머신이고 또 하나 가는 게 더 달려 있어요.
음, 음.
그것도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뭐 했는데 메이크업 자격증을 땄거든요.
어머머!
예전에.
어머머머머.
그래서 눈썹 데생 있잖아요.
응.
그리는 걸 진짜 많이 했었어요.
<gasps>
근데 내가 이거 보면서 이거 해볼 수 있겠다.
어머, 어머.
저는 매일 그렸어요. 매일. 이 눈썹을.
진짜 열심히 하셨을 거야.
네, 매일.
사실 지금 생각하면 저 처음 만났을 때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때 와서 조금씩만 배우셨어도 그때도 배우고 싶다 그러셨는데 뭐 배워서 얼마나 하시게요.
그러니까 아쉬워요. 음.
<laughs> 그래서
그치. 근데 요즘 시대가, 네,
일을 그만두셨다 그러니까.
우리 중학교 미술 선생님이 이 근처 분당에 눈썹 받으러 오셔서는
음, 음.
아, 그분 하셔도 되는데 또.
그분이 저한테 너무 재밌을 것 같대요. 그래서 사실 학교로 들어가서 맨날 똑같은 교과서에 있는 그런 거, 뭐, 너무 재미가 없대.
하느니 하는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거를 내가 참 아쉬워요.
음.
우리 딸하고 얘기를 좀 해볼게요. <laughs>
따님은 공부를 하게 냅두시는 게 공부 잘하는 사람을 굳이.
근데 힘들어 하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내가, 야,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
음,
최선은 성실은 해야 되는데, 길은 많다.
음.
공부가 다는 아니다. 늘 이런 여지를 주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 하더라고요, 우리 딸이.
<laughs> 그렇게 말해주는 엄마는 진짜 멋진 거죠.
음, 음, 아니에요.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아,
내가 여기서 그 먼 데서 여기까지 오는데 <laughs> 거기 하나 생겨도 될 것 같아.
멋진 엄마예요. 여기요, 이 동네에도 없지 않고 분당에도 있어도 사람들이 입소문이란 게 무서워서 진짜,
그러니까요. 그 잘하는 게
여기까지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진짜 강남에서 오히려 거꾸로 여기로 <laughs> 오시는 분들도 진짜 신기하고.
많죠. 그러니까 다 멀리 안 나가도 되네, 원장님은.
예, 저는 감사하게, 매우 감사하게 생각해요.
대단한 실력 있으시니까.
판교 분당에도 얼마나 샵이 많아요. 근데 판교 분당 분들도 엄청 많이 오잖아요.
그쵸, 그런데는.
수내동 뭐 이런 데서도
거기는 좀 저보다 낫네요. 판교분당은, 바로 옆이잖아요.
가까우세요. 바로 옆이에요. 예.
아, 진짜?
벌써 예쁘기 시작했죠?
어머나.
아까 그 찍찍 찍혀있던 그거 사라졌죠?
그게 오래. 그 내가 어제, 와, 장가 가더니 엄청 잘생겨졌다.
예.
근데 그 사람 기사를 보고, 이거 하긴 너무 잘한대서 이 원장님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두피 문신이에요. 이거를 두피 문신 다 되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저 두피 문신 많이 가르쳤잖아요.
잡힐 때마다 이동하시는구나.
예, 그분이 반영구랑 다 저한테 배워갖고 샵을 내셨어요.
아,
네. 저희 그때 수강생들 막 하던 거 보셨죠?
예.
그거. 집에서 10명이 단체로 배울 때.
야, 그 원장님 돈은 뭐 엄청 버시겠네요.
그만큼 많이 써요. <laughs>
그래야 들어오더라고요.
엄청 써요.
잘하셨어요.
쓰는 게 다 대부분 술값이에요.
그래야 또 버는 거고.
술값 한 달 1,000만 원이면.
먹는 거 먹으러 가고, 먹는 거 너무 좋아해갖고요.
음.
대부분 이렇게 좀 느낌이 딱
아, 이뻐졌다.
예뻐지셔. 아, 카바 쳤다. 다행히 그 울퉁불퉁했던 거.
덮었나 보다.
네, 그게 너무. 네, 어서오세요.
오셨네.
네, 잠깐만 계셔요.
차 앞에다 대도 되는 거지?
네, 네, 차 거기 대시는 거 맞으세요.
Hey.